아, 좋습니다. 좋고요. 휘장 띄우려고, 휘장 졸업하려고 우리 마스터킹 할매 휘장 관리 앞에 왔습니다. 자, 그러면 탈리스만을 먼저 겸일겸 먼저 한번 가볍게 6단계 이거 한번 하고, 그리고 휘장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조 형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6단계 바로 갑니다. 56%입니다. 56%. 자, 아이고, 이 형님이 이거 몇 번 실패를 하셨구나. 두 번 실패하신 거구나. 자, 이제 성공해 드리겠습니다. 갑니다. 3, 2, 1. 근댐, 원댐, 마댐 경험치 보너스 2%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6단계 정도야 가볍게 원트야 성공 실패. 좋습니다. 좋고요. 재물이에요. 네, 처음부터 잘 되면 재미가 없습니다. 일단 휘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휘장 한 장, 두 장씩 발라가지고 원래 팔을 뗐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본주 형님께서 저를 위해서 또 1주년 되기 이전에 또 졸업하시려고 맡겨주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맡겨주신 거 감사하고요. 제가 꼭 졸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좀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볍게 한 장 갑니다. 3, 2, 1, 7, 5. 괜찮습니다. 자, 이제 시작이니까요. 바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6, 7, 7까지 왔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6. 아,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오랜만에 또 손맛 보는데 저는 할 수 있습니다. 7, 5. 자, 한 타임 쉬고, 자, 레드 도트 이거 받아주고, 자, 시간차 공격 안 먹히네요. 파랑했고, 아, 맞다. 일단 지혜 비장 놔두고 용맹 계속 갈게요. 자, 5, 6, 7. 한 타임 쉬고, 너무 빨리 막 가는 것도 좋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딱 6, 6. 그렇지. 자, 이 타임에 지혜를 가서 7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3, 2, 1, 7. 자, 7 떴습니다. 자, 일단 지혜가 또 7 떴는데 연타로 또 뜰 수도 있어요. 25%. 아, 이거 확률. 일단 용맹 한번 지르고 그리고 갈게요. 자, 갑니다. 용맹. 3, 2, 1, 7. 자, 5. 역시 용맹 지리를 잘했어요. 자, 아, 최대한 주문서 아껴가지고 빨리 졸업을 시켜드리고 싶은데, 자, 쉽지가 않습니다. 3. 자, 한 타임 쉬고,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맹. 자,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다시 올라갑니다.
야, 너 또 그러지 마. 4, 5, 67장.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갑니다. 4, 좋습니다. 좋고요. 5. 자, 괜찮아. 할 수 있다. 자, 4, 3. 아, 자꾸 왜 이러냐. 야. 아, 한번 좀 뚫게요. 연달아서. 5, 6, 5, 아하, 4, 3, 2. 아, 자리가 안 좋나? 아, 아정 상당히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됐어. 자, 갑니다. 원태 너는 할 수 있다. 충분히 할 수 있다. 자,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끝낼게요. 자, 5, 4, 3, 4, 5, 어허, 4. 자, 한 타임 쉬고. 아, 이거 왜 이러지? 가볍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뚫렸다. 오, 연타로 두 번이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쉬운 거 아닌데, 이것도. 그래요. 결국 결과가 중요합니다, 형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6까지 한번 대량 한번 가볼게요. 가다가 눈치껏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5. 자, 이렇게 왔고요. 자, 하고 왔는데 34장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요. 아, 손에 땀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할 수 있고요. 지혜, 아, 넌 타이밍 보고 딱 한 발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일단 용맹 7부터 만들고 시작할게요. 가자. 3, 2, 1, 7. 오호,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나는 그러면 연타로 가지 않겠어. 타임 쉬고, 그리고 갑니다. 7. 어쭈, 이것 봐라. 아, 또 간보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3. 아니야. 이번 대량으로, 자, 대량으로 가겠습니다. 7.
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김희원입니다.
레시가 너무 꼬였습니다, 원주님. 야, 아씨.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닌데? 오씨. 야, 잠깐만. 아, 이러지 마. 어? 야, 안 된다고. 어? 아, 지금 7분이 보고 계십니다. 숫자 7 느낌 좋습니다. 다시 용맹 7 만들게요. 만들면 돼요. 자, 쭉쭉 올라가잖아요. 자, 7. 한 번 더, 7. 한 번 더, 7, 7. 그렇지. 자, 7, 7 왔습니다, 형님들. 아, 진짜. 이게 뭐라고. 어? 결국에 뜰 거면서. 자, 이 타이밍에 또 용맹 연탈까요? 지혜일까요? 우리 본주 형님, 졸업하셔야죠. 아, 우리 돈크라이 형님 오셨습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77 만들었습니다. 77 만들었고요. 좀 여기저기 소문 좀 내주세요, 형님. 원트가 오랜만에 이렇게 실방하고 있다고. <laughs> 좀 소문 좀 내주세요.
개새끼네 진짜.
빨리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8업, 휘장 졸업, 휘장업 한 번씩 쳐주세요. 자, 용맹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용맹부터 바로 졸업할게요. 3, 2, 말도 꼬이네. 갑니다. 3, 2, 1, 8. 에이씨. 그래, 지혜를 안 지르길 잘했다. 지혜를 안 지르길 잘했어. 아, 18장 나왔습니다. 아, 18장. 아, 용맹 7. 그냥 바로 갈게요. 8! 축배를 들어라. 후! 보였습니까? 원트가 해냈습니다. 본주 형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졸업 하나 했다. 아, 진짜. 아, 한 건 했습니다. 아, 그냥 이제 좀 고개를 들 수 있겠네요. 아, 제가 그래도 환호성을 크게 지르진 않겠습니다. 더 이상. 왜냐면 와이프가 또 눈치 주기 때문에. <laughs> 아, 일단, 용맹 졸업했습니다. 일단 지혜 남았습니다. 아이고.
16장 남았습니다. 16장 주문서 남았는데 우리 본종님께서 아마 살 떨리고 계실 거예요. 아, 그래도 정말 졸업해서 다행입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타로 그냥 졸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지휘장 나눌 수 있다. 원태야. 그냥 바로 가자. 8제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휘장업 한 번씩 외쳐주세요. 휘장업 갑니다. 3, 2, 1, 8. 아, 그래, 좋습니다. 좋고요. 괜찮습니다. 자, 바로 다시 그냥 7 띄우면 돼요. 어허, 또 휘장이 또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닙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면 돼요. 이 타임에 한번 쉬어주고, 자, 갑니다. 자, 다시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11장 남았는데요. 자, 일단 올라가자. 다시 올라가자고. 자, 일단 자리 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내자. 1장으로. 자, 다시 올라가자. 자, 올라가면 됩니다. 자, 3, 4, 5, 6, 4, 3, 어허, 4. 그렇지. 그래도 영맹 안 떴으면 저 진짜 죽일 놈이었을 거예요. <laughs> 진짜 영맹이라도 안 떴으면 저 진짜 욕 개같이 먹었을 겁니다. 자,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장으로 끝내면 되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원태니까요. 자, 8장 남았습니다. 그러지 마. 아, 진짜. 올라가자. 6, 7 다시 가면 되잖아. 그렇지. 5장 남았잖아. 6 가자. 좋아. 한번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6까지 다시 왔어요. 그리고 7. 아, 시간차 공격. 안 먹히네. 한 번 더. 6 가자. 천천히 할 수 있다. 딱 이 3장으로 <laughs> 뛰어야 되는데. 와, 미쳤다. 아니면 본전치기 하자. 본전치기. 자, 6. 아, 제발. 아, 떨어지지 마. 그냥 다시 올라가. 5. 그렇지. 아, 진짜. 아!